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화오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칠만 칠천오백 원에 약보합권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자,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 보세요. 자, 지금 매출이 삼십칠 퍼센트나 증가되는 일 분기가 이렇게 증가되는 이 시점에서 자, 영업이익만 무려 삼백팔십팔 퍼센트가 증가가 됐죠. 자, 지금 계속해서 개막입니다. 자, 조선업이 호황이에요. 여기에서는요, 이천칠 년도 시월 달에 최고점이 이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지금 가격이 칠만 칠천오백 원인데, 자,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 호황기에 접어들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우선 이 종목에 대한 호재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때, 자, 한화오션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 본격적인 창업을 한다. 자, 이 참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팔 조를 잡자 한화오션 폴란드 조선소와 자, 군함 상선에 대한 협력을 위해서 맞손을 잡았다. 자, 여기 관련해서는 한화오션, 자, 에이치디 현대에 대해서 원팀으로 시장을 공략을 한다. 그리고 또 한 번, 자, 이슈가 나온 게, 자, 로이드 선급과 손잡고 K 함정에 대해서 자, 수출을 본격화한다. 여기서 함정 수출 시 요구되는 설계 인증 및 품질 보증에 대한 기반을 마련을 하면서 자, 세계적 선급의 높은 공신력으로 한화오션의 경쟁력 강화를 기대를 한다. 자, 이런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저는 항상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 종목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자, 우리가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인도네시아, 자, 인도네시아도 손을 잡고 수출 협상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는 국내 방산 수출의 확대를, 자, 확대에 대해서 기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국내 방산 프로젝트에 대해서 참여를 했을 때 한국 해군의 차세대 구축함, 잠수함 개발에 참여하면서 자, 기술력을, 자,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다. 여기에서 엘엔지 및 암모니아에 대해서 자, 추진 선박 개발을 하고 있는데, 한화오션은 친환경, 자, 친환경 연료에 대해서도 자, 우리가 사용하는 것에 선박, 자, 개발을 주력하고 있는데, 이는 자, 국제 환경 속에서 자, 규제에 대한 대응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스마트, 자, 스마트, 자, 선박도 지금 이 도입을 하고 있거든요. 자율 운항, 그 다음에 스마트 선박 기술에 대해서 개발을 하면서 선박 운항에 대해서 효율성과 안정성, 자, 안정성까지 높이고 있다. 앞으로 수주는 늘어날 것인데 이게 지금 미국이 또 손을 내밀었죠. 제가 앞서서 미국을 제외하고, 그죠? 다른 나라들 있잖아요. 나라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자, 우리나라의 지금, 자, 지금 케이 잠수함 관련해서, 그 다음에 방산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자, K함 이 수준에 굉장히 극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수준에 대한 이 기술력이, 자, 앞서서 미국이 지금, 자, 지금 계속해서 손을 내밀 정도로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굉장히 앞서고 있다. 저는 세계 일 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관련해서는 한화오션이 그 중심에 있어요. 자, 제가 월봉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역대급 매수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누가 봐도 역대급, 이때는 지금 호황이었는데 지금 역대급 매수세는 안 나왔죠. 근데 여기 보세요.
자, 역대급 매수세가 이제 지금 나왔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자, 위에 저항이 있어요. 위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머물고 있는 시간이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자, 위에 올라가면 이 고점이 자, 이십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대 있죠. 자, 여기까지 지금 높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올라간 면이 바닥에서 자, 이만 오천 원에서 올라갔던 면이 무려 이백 퍼센트는 올라갔지만, 자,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자, 이 지금 칠만 칠천오백 원에서도 이십만 원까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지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하루하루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단타 종목들 제 무료방, 자, 소통방에서는 단타 종목들을 문자로도, 자, 무료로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 매매 동향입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매수 매도에 대해서는 자, 외국계 기관하고는 매도세가 자, 이렇게 이어지고 있잖아요. 자, 이것 때문에 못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단기적으로 올라갔던 면이 자, 플러스 이백 퍼센트가 넘는 바닥권에서 올라왔던 면이 있고, 현재 고가 흐름, 자, 고가 흐름에서는 가격적인, 가격적인 조정이 아니라 지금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자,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기간 조정을 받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제가 매매 동향을 매일매일 체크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사실상 외국계가 자, 지금 매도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흐름에서는 신한투자 유진이 지금 압도해서 매도를 보이고 있지만, 자, 결국에는 어때요? 자, 골드만삭스가 매수를 하고 키움큰손도 매수를 하는 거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월봉에 대한, 이 월봉에 대한 고점 있죠? 자, 이 고점만 뚫어주면, 자, 이 종목이 십만 원 구간에 도래하면서, 자, 십만 원 구간에서는 이십만 원 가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 이 월봉상에서 자, 크게 매수세를, 자, 그간에 매집을 하면서도 올라가는 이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자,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이 원래대로 하면은 크게 크게 올라갔잖아요. 자, 결국에는 크게 크게 올라갔는데, 자, 지금 이 이십일선이 올라가지고 있어요. 자, 얘는 지금 여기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이 기간이 있거든요. 자, 이 기간에 대해서 지금 자, 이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을 받고 있으면서 여기에서 이십일선이 올라갔을 때 비로소 자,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상승세가 크게 나올 것이다. 자, 지금 그래봤자 이제 이 분기, 그죠? 이 분기 끝자락에 유월 달로 지금 접어들었는데, 사실상 이 종목이 올라가면은요. 자, 이전에 여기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이 큼지막하게 급등했었던 이런 구간들 있잖아요. 자, 이런 구간들이 있지만 현재 횡보성 이 흐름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급이 들어가면서 자, 시그널이 나와야 올라간다. 자, 이 시그널은요, 제가 계속해서 문자로도 여러분께 잡아드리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면모가 나오면서 앞으로 지금 이 분기 이후에 삼 분기에도 대형, 자, 대형 수주가, 그죠? 삼 분기에 대형 수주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충분히 가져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슈들, 제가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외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지만 이거를 버틸 수 있는 자, 큰 세력, 자, 지금 큰 손들 있잖아요. 자, 큰 손들은 우리나라 주도주를 지금 뭘로 보고 있느냐? 조선업으로 보고 있다. 그 뒤에서 원전이 지금 따라오고 있는 것이다. 자, 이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미국에서부터가 자, 국내, 그것도 한국, 자, 한국 기업에 지금 손을 내밀었다라는 것을 전 세계에 일단 알리는 계기가 되면서 이 전 세계의 이 방산, 그 다음에 조선 쪽에서는 우리나라가 지금 독보적으로 자, 독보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지금 한화오션을 보면 안 된다. 하루하루를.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종가로도 자, 문자 베팅, 그 다음에 종가배로 이제 종가 베팅, 장중 베팅, 자, 이렇게 매수를 해서 단기 수익성을 크게 보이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큰 자금이 있다면 이 큰 자금은 당연히 한화오션에 매매를 해서 크게 매도를 할 때, 자, 이 매도 타점이 있습니다. 자, 매도 타점은 제가 문자로도 제 소통방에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제 소통방에 자, 입장해 주셔서 큰 수익 내시고요. 자, 뒤에서는 또 중요한 말씀이 이어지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테 종가 매수로 자, 사만 팔천 원 이상 일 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저 정확히 오월 이십삼일 날 오후 세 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천 명 중에 자, 지금 육백칠십팔 명, 지금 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삼만 육천백오십 원에 마감이 됐죠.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세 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이십삼 퍼센트짜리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짜리 사만 팔천사백이십오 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사만 팔천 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삼십 퍼센트, 단기적인 삼십 퍼센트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이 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이 번으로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숫자 이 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소통방을 공개해드리자면 기관 정보지 고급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는 자, 정보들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시에는 선물, 자, 급등 종목을 바로 공개하고 있어요. 자, 이 히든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선점해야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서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수익 매매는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삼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자, 여기 관련한 프로젝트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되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로 자, 문자 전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삼 퍼센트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백만 원 가지고 백만 원 가지고 자, 지금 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 이십이 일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삼 퍼센트 이상만 매일 수익을 이어갈 때 자, 한 달에 백 퍼센트의 자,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만 원 가지고도 이백만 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육 개월에 걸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육 개월 내에 자, 육천삼백 퍼센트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육천삼백만 원의 자, 수익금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크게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육 기까지, 자, 육 기까지 끝내놓고 지금 칠 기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특급 이벤트로 자, 우선은 제 소통방이 천 분이 넘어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거는 제 밥줄입니다. 자, 우선 폭등주 매매 비법을 알려드릴 때 자, 우리가 흔하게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선행으로 잡았다면 자, 만약에 급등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먼저 마-, 잡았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이 잡히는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선 관련해서 자, 단기 급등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과 그 다음에 일부 테마주들 관련해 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 초기, 자, 초기에 잡아내는 시그널로 자, 일 차 급등, 이 차 급등, 삼 차 급등까지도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폭등 매매 비법을 여러분들 다 선물로 받아가시고요. 제 소통방은 무료 운영입니다. 그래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링크 발송을 통해서 단기 폭등주를 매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자, 기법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특히 이십 년 이상 제 노하우가 쌓인 이 기법 매매로는 자, 테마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급등주가 있습니다. 여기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다 자, 설렵을 할 수 있으면서 자, 이 기법 매매에 대해서는 이 파동, 그죠? 파동도 중요하죠. 자, 상승했을 때와 하락했을 때, 그죠? 자, 일 차 급등했을 때와 이 차 급등했을 때, 그리고 맥점 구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기법 매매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선행매매 기법.
자, 이 선행매매 기법은 앞으로 여기에서 매수를 해주면 주가가 자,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기법 매매를 여러분께 다 전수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책에서는 요런 게 나와 있지 않아요. 자, 이런 것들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요거를 다 지금, 자, 지금 여기에 관련해서 자, 이 노하우가 담긴 이 글들 있잖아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다, 자, 지금 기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주가 위치, 자, 주가는 어떤 식으로, 자, 흐름을 탔을 때 올라가고, 그죠? 자, 떨어지고, 자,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십일선이 붙은 종목, 거래량이 자, 검증하는 종목, 그 다음에 역망치형 종목들, 자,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가 다 쌓이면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캔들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 캔들 모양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따라 붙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지 마시고 여기 관련해서는 양봉 관련했을 때보다 갭상승, 자, 갭상승했을 때가 더 매수 수급이 더 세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갭상승했을 때는 이 위에서 세력들이 매수를 해주기 때문에 자, 이보다도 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자, 이 양봉 흐름이 나와주면 세력들이 밑에서, 자, 밑에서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위로 올렸을 때, 자, 개인들이 그걸 보고 따라 들어갔을 때 당연히 자, 세력들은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는, 자, 이런 흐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것들, 캔들 모양들, 자, 주가 위치, 자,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알려드리면서 제 중요한 제 노하우가 쌓여 있다. 여기에서 제 선행 기법에 대해서 선행 기법이 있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선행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자, 이게 미리 매수를 한다는 거죠. 미리 이거를 알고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를 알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테마주, 그 다음에 급등주, 특히 자, 대선 테마주들 많이 올라갔잖아요. 자, 여기에 대해서 시그널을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초입 구간에 결국에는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매수를 해놓고 있으면 이후에는 자, 뉴스도 나오고, 뉴스도 나오고, 그 다음에 급등도 나오고, 자, 급등이 나오는 게 끝이 아니죠. 폭등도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제 노하우가 담긴 자, 이 파일 있죠. 자, 이 파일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자, 원래대로 하면 이게 삼백만 원 상당의 제 매매 기법이고요. 자, 여기에는 제가 선행매매 기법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자, 이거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문자를 보내주실 때 자, 숫자 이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로 문자를 숫자 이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제 소통방, 자, 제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기법 매매 희망하시는 분들을 자, 모두 모두 이렇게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은 정말 테마주에 대해서, 자, 급등주에 대해서 무적이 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 이 노하우를 여러분께 전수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자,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자, 모두 제 소통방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